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파킨슨에 대한 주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파킨슨병 조기 발견과 안전을 위한 케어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조기 발견을 위해서 우리가 관찰해야 될 일이 있는데 특별히 가족들이나 부부 또 가까이 지내는 이웃이라도 좋습니다. 퇴행성 신경질환은 노화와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행동이 느려지고 어둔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주의하지 않으면 관찰하기가 참 쉽지 않은 병이에요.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누구도 예외일 수는 없는 질환이에요. 뚜렷한 원인을 규정할 수 없는 질환입니다. 명확한 치료 기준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질환을 발견하고 관찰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파킨슨병은 도파민만 부족하고 진행이 느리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파킨슨 증후군은 도파민도 부족하고 다른 손상도 있고 진행이 좀 더 빠르고 치료도 더 어려운데 밝혀진 하나의 원인을 보면 알파시누클레인이 도파민을 생성하는 흑질세포를 파괴해서 도파민이 생성되지 않는 것, 그것입니다. 자, 지난번에 보셨는데 우리가 빨간색을 유의해 보시면 빨간색 그림 같은 것과 점 같은 걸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합쳐서 기저핵이라 그러고요. 바닥핵이라도 그럽니다. 꼬리핵과 조가비핵을 합쳐서 우리가 선조체라 그러고요. 그게 등 쪽 뒤쪽으로 있다 해서 뒤쪽 등 쪽 선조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점 부분이 되어 있는 것을 합쳐서 배쪽 선조체라 그럽니다. 그래서 배쪽 선조체는 충격핵, 후각결절, 배쪽 창백핵, 흑질 시상 밑에까지 다 포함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저핵은 가바라는 신경전달 물질들이 작용을 하면서 운동을 억제하는 일을 많이 합니다. 근데 도파민이 떨어지면 이 가바가 더 활성화되어서 운동을 더 억제하기 때문에 파킨슨 질환 환자들이 운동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도파민은 이 부분에서 분비되죠. 다시 한번 보면 우리가 기저핵을 딱 보면 어떤 일을 하는가. 기저핵은 수의운동이 부드럽게 동작하도록 운동과 운동 전 피질 영역을 조절하고 통제하는 일을 합니다. 우리가 저 기저핵에서 가장 큰 부분이 선조체라 그랬죠. 등쪽 선조체와 앞쪽 배쪽 선조체라 그랬는데 이 선조체 뒤쪽에서는 뭘 하는가 하면 선조체 뉴런은 움직임이 준비, 시작 및 실행과 관련된 활동, 보상, 움직임과 보상의 결합과 관련된 신경활동들을 하게 되고요. 앞쪽에서는 운동 시스템, 작업기억, 실행기억, 그 다음에 기능, 보상 및 학습을 포함한 인지기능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기저핵의 역할 많이 있죠. 기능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특별히 신체의 움직임 통합, 정교한 동작 원활하게 하는 것, 원치 않은 움직임 억제하는 것, 도파민이 떨어지면 가바가 더 활성화돼서 움직임이 더 억제된다는 것. 그 다음에 조기 발견을 위한 관찰, 지난번에 비운동성 장애, 우리가 파킨슨 병이 시작되기 전 5년에서 20년 전부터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한 증상들이에요. 변비, 또 배뇨장애, 주 3회 이상 배변을 못하면 우리가 변비라 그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변비가 굉장히 심한 변비를 겪게 되고요. 그 다음에 소변을 보고 싶다고 해서 가는데 방광도 찼는데 소변이 잘 안 나오든지 아니면 소변을 다 봤는데 자꾸 소변을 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것. 이런 사람들은 장시간 여행이 어렵죠. 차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 비행기를 타고 가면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데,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전립선 질환이 아닌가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후각기능 저하나 상실. 후각기능 저하나 상실이 와도 본인은 감기나 코막힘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게 우리가 보통 한 일주일 이상 가면 진료를 받아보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 다음에 렘수면 행동장애. 렘수면은 이때 꿈을 꾼다 그랬죠. 꿈을 꿀 때 뭐 하는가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잠잘 때 근육이 다 이렇게 잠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대로 못 움직입니다. 마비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호흡하는 근육 외에는 다 마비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꿈꾸는 내용 그대로 동작을 그대로 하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옆에 사람을 치거나 차거나 뭐 때리거나 뭐 침대의 헤드보드를 차거나 꿈에서 생시처럼 그대로 행동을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보통 건강한 사람들은 10%가 이 다리 근육이 좀 풀려갖고 하지 불안증후군을 나타내는데 파킨슨에서는 20% 하지 불안 증후군도 나타날 수 있다고요. 자, 변비. 왜 변비가 생기는가? 장 운동이 느려지고 직장의 근육 약화와 자율신경계 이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파킨슨 병 앓게 되면 자율신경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 일환으로 장 운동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신체적인 활동 저하, 수분 섭취를 못해갖고 그러죠. 하루에 한 2리터 정도 물을 마시라 그러는데 이 지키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약물 부작용 때문에 있을 수도 있고요. 특별히 고령이나 또 고령에게 파킨슨병이 발병되어 갖고 장기간 환자로 있거나 인지기능이 저하됐거나 우울증이 있고 수면장애가 있는 경우에 변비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야채나 과일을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수분 섭취하고 운동하고 약 조절하라 그러는데 조금 더 한번 살펴보시면 식단 조절에는 식이섬유가 많은 야채, 과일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되는데 물이나 아우나 차나 커피를 굉장히 많이 마시거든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도로물을 빼나가기 때문에 아니고요. 순수한 물입니다. 그 다음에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장 운동이 일어나죠. 그 다음에 복부 마사지를 해도 좋습니다. 이때는 오른쪽에서 왼쪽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마사지를 해야 된다는 걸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그렇게 해도 안 되면 이제 약의 도움을 받아야겠죠. 후각장애는 냄새를 못 맡는 것만 문제가 안 되고요. 80%가 맛하고도 관계가 되기 때문에 냄새 못 맡으면 맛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고요. 후각장애가 심할수록 환자의 연령이 높을수록 회복 가능성은 적어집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이상 냄새를 못 맡으면 진료를 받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중추신경계 가운데 유일하게 재생 가능한데 1년 이상 그냥 치료를 안 받으면 정말 회복이 어렵답니다. 냄새를 자주 맡으면 좋은데요. 익숙한 냄새나 좀 강한 냄새, cilantro 냄새 같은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에센셜 오일 같은 냄새 맡는 것도 좋습니다. 렘수면 행동장애가 일어날 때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가? 이 렘수면 행동장애가 특별히 변비, 후각저하, 기립성 저혈압, 깜빡거림 이런 증상과 더불어서 같이 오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와 주변인이 손상을 입을 수 있는 뾰족한 물건을 치우셔야 됩니다. 방에 주무실 때. 그 다음에 침대 높이를 조정하시고요. 가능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똑똑하죠. 바닥에 따뜻하게 했으니까 바닥에서 수면을 하시면 훨씬 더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되는데 운동하고 적절한 수면을 취하고 금연, 금주, 스트레스 해결 잘하고 특별히 고혈압과 당뇨까지도 잘 관리하셔야 되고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6개월에 1회씩 병원 진료를 추천합니다. 자, 그럼 파킨슨 병이다. 저 사람 파킨슨 병이네 하고 다른 사람이 알아볼 수 있는 증상이 비운동성 증상과 운동성 증상이 나타나는데 비운동성 증상은 우리가 이렇게 밖으로 잘 안 보이는 거고 운동하고 별로 상관이 없는 거죠. 지금 말씀드린 것들입니다. 훨씬 더 5년에서 20년 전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운동 증상은 손떨림, 움직임이 느려지는 거, 뻣뻣해지는 거, 불안정한 자세, 표정이 없어지는 거, 구부정한 자세, 그 다음에 종종걸음, 발 질질 끌고 걷기. 이런 건 여러분 파킨슨 환자를 딱 보면 특이한 자세입니다.
조기 발견을 위해서 진전은 손, 손가락, 턱, 머리 등을 미세하게 떠는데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리면서 손을 이렇게 떨지 않고 이렇게 떱니다. 잘 안 보이게 제가 했더라고요. 안정시나 걸을 때는 한쪽 손 떨립니다. 그 다음에 걸을 때 한쪽 팔만 움직이고 다른 팔은 움직임이 아주 적은 경우 우리가 열심히 관찰하면 되겠죠. 그럼 눈 깜빡임이 보통 사람들은 1분에 한 12번에서 16번 정도 깜짝거리는데 이 눈 깜빡거림이 굉장히 줄어들고 얼굴에 표정이 없어지면 근육이 굳기 때문이죠. 미세 근육을 <clears throat> 강직되기 때문에 단추 끼기, 특별히 자그만 단추, 와이셔츠 단추 같은 거 끼기 어렵고요. 신발끈 묶기, 양치질한 미세 근육이 사용되는 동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아이고 늙어서 이제 신발끈도 잘 못 묶겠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게 뭔 다른 문제가 없는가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이 소리가 작아지고 느리고 어눌하다. 아이고 늙으니까 말도 잘 안 되네. 그게 아니에요. 소리가 점점 점점 작아지면 한번 의심해 보셔야 돼요. 말이나 행동이 느리고 움직임이 점점 줄어들어요. 움직임 크기가 큰 데서 이렇게 동작 자체가 적어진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소자증이라 그래서 손글씨 크기가 뒤로 갈수록 떨리고 아주 깨알만하게 개발세발세서 무슨 말인지도 몰라보게 하고 크기도 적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근육 경직, 관절과 근육이 뻣뻣해져서 움직임이 어려워지고 자세 불안정으로 잘 넘어집니다. 노인이 돼서 넘어지면 굉장히 큰일이에요. 고관절 부러지고 한 두어 달만 있으면 폐렴 걸리고 그다음 패혈증으로 돌아가시기가 굉장히 쉬운 거죠. 그 다음에 가다가 방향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구부러지는 자세, 균형 감각 저하로 낙상 위험이 증가하죠. 그 다음에 근육통과 피로감 유발, 굉장히 아프다고 그러는데 근육 경직과 이동성 감소 때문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면 쓴 것 같은 무표정, 표정 변화, 입 벌리고 허공응시, 이게 근육하고 굉장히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고 묻지 말고 뭔가 이상하지 않나 잘 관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얼굴과 목 근육 경직으로 연하곤란, 삼키지 못하면 파킨슨 환자들이 말기에 연하곤란 오기 쉬운데 밥을 못 삼키면 돌아가시기가 굉장히 쉽죠. 침 흘리고 입 벌리고 있어서 목이 갈라지고 아프고요. 그 다음에 언어 구사와 발성이 어렵습니다. 주로 단음절을 많이 사용하고 말하기 힘드니까요. 발음이 정확지 못해서 말을 더듬는 경향이 있습니다.
갑작스런 현기증이 나요. 자율신경계 부조화로 기립성 저혈압, 누워있거나 앉아있다가 일어설 때 혈압이 확 떨어져서 넘어지는 거죠. 이건 파킨슨 말기까지 쭉 가기 때문에 잘 관찰하시고 굉장히 중요하고 잘 케어를 해야 될 일입니다. 미세한 근육 조절이 어려워서 일어나는 일이고요. 그다음에 통증, 팔, 다리, 목 등의 통증을 호소합니다. 그 다음에 다리의 열기나 한기에 대한 감각 이상, 아니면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은 증상이나 너무 가려운 증상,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파킨슨 병은 사실은 치료가 없는 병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서서히 하면서 끝까지 가는데 이 진행을 예방하는 것, 천천히 가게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겠죠. 바이오메이터이라는 잡지 2018년에 파킨슨이 가진 환자들 보니까 부검해보니까 농약이 뇌에 많이 축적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카페인이나 니코틴이나 나이아신을 섭취하면 파킨슨 위험이 감소한다 그랬는데 사실 카페인이나 니코틴은 뇌혈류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또 다른 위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취약한 뇌세포 회복을 위해서 자연항산화제, 식품으로 된 조제한 공장을 거친 그런 음식이 아닌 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신체 운동과 같은 생활 방식을 변화하면 파킨슨 병이 빨리 진전되는 것을 좀 예방할 수 있더라는 거죠. 결국 파킨슨 병은 약물 치료와 운동과 식이를 잘 조절해야 된다는 거죠. 자, 약물 치료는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부족해서 오는 병이기 때문에 레보도파를 처음에 많이 사용하고 그 다음에 병이 진전되면 다른 약물로 바꾸죠. 약물 치료가 제우선적입니다. 그 다음에 약효 소진 현상이 있죠. 이건 뭐냐 하면 우리가 셀폰을, 핸드폰을 처음 샀을 때는 한 번 충전하면 오래 가죠. 그 다음에 한 몇 년 쓰고 보면 금방금방 닳잖아요. 약 효과가 처음에는 오래 가다가 그 다음에는 뭐예요? 절반으로 줄다가 3분의 1로 줄다가 그러면 약을 많이 투여하게 되는데 한 5년 이상 하면 한국에서는 뇌심부 자극술을 권유하고 또 치료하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에서는 거의 많이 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운동. 파킨슨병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규칙적인 운동이 굉장히 필요한데 파킨슨 환자는 움직임이 어렵기 때문에 운동을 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칭과 유산소 운동을 매일 한두 시간 하는 것이 필요해요. 1시간 운동하는 것도 힘든데 아픈 사람이 2시간까지 한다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가족들의 지지가 굉장히 필요한 병이에요.
운동은 근육들이 어느 정도 활동을 마친, 제대로 이제 작동하기 시작한 낮에 하는 것이 좋고, 햇빛을 적절하게 쬐면 뭐예요? 세로토닌도 나오고, 그래서 밤에 잠도 잘 주무실 수 있게 멜라토닌도 바뀌죠. 그 다음에 골다공증도 예방하고, 세로토닌이 우울증 증상 개선하죠. 멜라토닌 가면 수면장애도 도움이 되죠. 그래서 질병 초기부터 운동을 해야 되는데 재밌고 즐거운 운동을 선정해서 지속적으로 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초기부터 아, 나는 아직 증상 안 나타났으니까 보통 사람하고 같이 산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빨리 시작하셔야 됩니다. 균형장애 등 운동 증상이 완화됩니다. 그 다음에 떨림, 경직, 서동 등 운동 조절 증상 능력이 강화돼요. 그리고 운동을 하면 이게 훨씬 더 천천히 진행되겠죠. 보행 및 중심 잡기도 가능하고요. 다양한 비운동성 증상이 개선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운동성 증상 개선되고 운동성 증상이 늦게 시작되고 천천히 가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많네요. 그죠? 골격계 강화로 통증도 개선되고 뇌 기능 증진으로 인지 기능, 기억력, 수행력도 강화되고 뇌의 신경 가소성이 활성화돼서 뇌 퇴화도 점점 느려지고요. 그 다음에 바른 자세와 큰 동작부터 미세 동작까지 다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걷기라도 고강도가 필요하고 겨울에도 살짝 땀이 나거나 숨이 찰 정도의 강도입니다. 보통 사람처럼 중등도 고강도 운동이 필요하다면 놀랍죠. 근데 그게 사실입니다. 스트레칭이나 춤이나 중간 정도 운동을 3회, 주 3회 30분에서 1시간 정도 더 하면 더 좋습니다. 운동은 파킨슨병의 진행과 악화를 방지하는 신경보호 효과가 있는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식이 어떤 걸 먹으면 좋나? 뭐 골고루 먹고 신선한 거 먹고 다 채워가 먹으면 다 좋죠. 다른 병하고 똑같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변비 해결을 위해서 섬유질, 프룬, 자두 그 말이죠. 낮에 물 2리터, 밤에 하면 너무 자꾸 소변을 많이 보게 되니까 저녁 5시 이전까지 물을 이렇게 많이 드시면 좋고요. 식사할 때 섭취하는 단백질 때문에 이 치료약이 잘 흡수가 안 된다 그래서 식사 한두 시간 전에 약 복용하는 것 잊지 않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물은 변비뿐만 아니라 우리가 시누클레인 독소를 씻어내는 작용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연구 JAMA, 굉장히 유명한 잡지에 엽산과 파킨슨병, 정말 음식과 파킨슨병이 관계가 있나 그 말이죠. 쥐실험하니까 엽산이 파킨슨병 위험을 줄이고 많은 단백질 섭취로 도파민 세포가 풍부한 뇌 흑질에서 손상된 DNA를 복구하고 있더라. 그래서 엽산이 풍부한 식품은 그러니까 녹색 짙은 잎을 가진 채소, 순무, 시금치, 로메인, 상추, 아스파라거스, 방울, 양배추, 브로콜리 많습니다. 그 다음에 콩 종류, 땅콩, 해바라기씨, 신선한 과일, 통곡 음식들을 우리가 섭취하시면 엽산이 풍부한 음식을 여러분이 드시게 됩니다. 자, 안전한 생활을 위해서 어떤 관리를 하면 좋을까? 파킨슨병은 초기부터 넘어지지 않아요. 그죠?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세 반사가 좋으면, 자세 반사가 나쁘면, 자세 반사라는 것은 이 어깨와 팔을 힘을 빼고 쑥 서 있는 상태에서 뒤에서 사람이 이렇게 당깁니다. 당기면 한 발 가다가 멈추면 자세 반사가 좋은 거고, 여러 발 계속 가면 안 되고요. 최악인 경우에는 뭐야? 당기면 그냥 넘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 반사가 좋으면 적극적으로 운동을 권고해서 큰 동작부터 해갖고 다른 동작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해주고, 나쁘면 그럴 때 보조해주고 보행기나 휠체어 사용 등을 어떻게 하는지 하고 잘 보호하셔야 되겠죠. 인지기능 저하가 일어나지 않게 해야 되는데 많이 생각하고 계속 대화하고 우울하고 말하기도 싫어하고 말소리도 적고 행동도 하기 싫은 사람한테 이거 시키는 거 그렇게 쉽지 않겠죠. 특히 가족들은 고립되지 않고 사랑으로 관계 맺고 보살핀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사회생활에서 자세가 흐트러지거나 꾸부정하고 발을 제대로 못 걷고 떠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밥 먹는 것도 꺼리고요. 대인관계에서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더 우울해지죠. 그 다음에 자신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데 특별히 젊은 사람들, 한 30, 40대에 파킨슨병이 발병된 사람들은 제닛 리노라고 클린턴 대통령 시절 여성 법무장관으로 재직인데 8년을 무사히 잘 수행했다는 이 샘플을 좀 보여주시면서 자신감을 얻게 일 잘할 수 있다고 하면 좋겠죠. 발음 크기가 작아지고 단조로워짐으로 똑똑하게 말하기 연습을 많이 시켜야 됩니다. 어떤 훈련, 언어, 말하기를 어떻게 해요? 단음절을 크게 짧게 말하는 거. 물 줘! 밥 줘! 이렇게 크게 말할 수 있도록 하고요. 책 읽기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한 음절씩 딱딱 떼서 크게 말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구강기능, 특히 삼키는 기능이 저하되지 않게 건강이 이제 삼키는 걸 못하면 건강이 금방 급속도로 악화되죠. 그래서 돌아가시게 되는데 이걸 말하고 목 삼키고 이런 것들을 자꾸자꾸 연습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기립성 저혈압과 어지럼증 발생 보세요. 이건 열로 하면 어지러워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다 파킨슨병까지 걸리면 앉았다 일어설 때 정말 조심하시고 누웠다 일어날 때 누웠다가 앉았다가 일어나는 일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어지러운 거 좀 막을 수 있고요. 이 어지럼병이 발생하면 곧바로 물을 한 500ml 정도 막 하면 혈압이 좀 올라지죠. 갑자기 물이 많이 들어가면. 그 다음에 신체가 체액량을 충분히 유지하려면 하루에 2리터 이상의 수분 섭취가 꼭 필요하다고요. 그 다음에 이뇨작용을 해서 체액을 줄이는 일 피한다. 우리가 말하는 탄산음료, 소다, 커피, 당분 섭취, 주스 이런 것들을요. 대개 다 체액이 빠지는데 사실은 산성을 우리 몸에 알칼리성 산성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산성을 배출하기 위해서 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음료는 꼭 조심하고 들지 않도록 하게요. 식사 시에 탄수화물을 줄이고 조금씩 자주 먹게 하고요. 혈액이 소화기에 다 몰리면 갑자기 어지러우니까요. 그 다음에 제2의 심장인 장딴지 근육 양 늘려야 되는데 스쿼트, 브릿지, 발꿈치 들고 걷기, 벽 다리에 올리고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걸 실천을 하셔야죠. 그 다음에 긴 압박 스타킹, 엉덩이까지 다 덮이는 긴 압박 스타킹 착용하고요. 그 다음에 누웠다 일어날 때 천천히 자세 바꿔가 누웠다가 금방 하지 마가 천천히 일어나고 천천히 앉았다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이런 훈련을 계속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 중요한 게 마음 다스리기예요. 우리가 잘 나가다가 기분이 나쁘면 병이 확 다운됩니다. 아주 나빠져요. 그래서 마음 다스리려면 심호흡, 자율신경계, 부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명상, 규칙적인 운동, 참 중요한데 감사한 일 찾기. 우리가 늘 가족들이 긍정적이고 감사하고 명랑한 분위기를 이어가는 것이 환자의 마음 다스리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면 왼쪽은 파라서 도파민 경로인데 글씨 잘 안 보여서 제가 노란 걸로 바꿔놨고요. 그 다음에 세로토닌 보세요. 그림에서 빨간 게 세로토닌이고 파란 게 뭐예요? 도파민이죠. 기능은 비슷한 게 많습니다. 그죠? 기분에도 하고 기억에도 하고 운동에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이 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기분이 좋은 게 감사한 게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다 행복 호르몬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파킨슨병 발병 진행 단계가 떨리는 걸 1단계, 균형감각 잃어버린 2단계, 보행장애인 걸 3단계, 근육강직과 식사장애인 게 4단계, 휠체어에 의존하게 사는 거 5단계 하는데, 파킨슨병은 우리가 정말 주의해서 관리 잘하고 케어 잘하면 이걸로 인해서 돌아가실 일 없습니다. 그래서 질병에 걸렸더라도 요 3단계 정도에서 머물러서 일생을 마칠 수 있도록 잘 관리하시면 여러분이 크게 도움을 받으실 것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